이 시간부터 큰형님으로 모시겠습니다.
우리 공산당은 하루빨리 뿌리를 내리고 자리를 잡아요.
야, 이 새끼야.
야, 왜
소련다 너를 인적 자원을 나누어야 할 것이오.
아이고, 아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?
개자식이다 이 말이에요.
몰라서 못 써. 제거하라는 것이 없애라는 거야.
참 족같구나 이 씹새끼야!
인민의 해방을 위해 혁명전선에 앞장서란 말이오.
소련의 붉은 군대 준비.
아, 설레는구만.
무슨 무슨
두고두고 웃음거리가 됐다는 것을 뜻하오.
시발 니가 나 죽였잖아.
무슨, 무슨
이 반동놈의 새끼!
완전 거품 팔았구만. 아이 진짜.
무슨, 무슨 일이든 첫술에 배부른 법은 없는 법이요.
그래? <laughs> 그런가? 좋다. 그렇다면은
무슨, 무슨 시발 우린 동무이지 않습니까?
<laughs> 그런가?
안녕하세요. 저 원서바입니다.
뒤시로만 들어주마.
어림도 없지. 다 두드려 잡아야지.
좀 도와달라고 하지 않나?
모든 게 다 힘들 때야.
야 임마, 그래도 똥통에 구더기 소련 제압하기만 하면 돼. 이게 무슨 소리야?
아, 말도 안 된다고! 아, 이 나라는 지금 소련과 같은 강대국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.
앞으로 공화국의 앞날을 짊어지고 갈 전사요.
고맙소이다, 김동지.
뭐하는 놈들이야?
자네는 나가 이 말이에요.
지금 뭐라고 했어?
앞장을 서시오.
견고한 쇳덩어리 티 삼십사 준비.
말도 안 돼. 어차피 죽어야 할 목숨이야. 이런 건 아니야. 잘 가라.
여 사시 불이.
이런 건 아니야!
잠깐.